안녕하세요. 송산별TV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영종도 운서동 단독주택에 좀 더 자세한 정보를 드리고자 왔습니다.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연락을 주셨는데요. 궁금해하실 내용들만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운서동 도심 한가운데 위치한 준공 후 1년 정도 된 신축 단독주택입니다. 매물 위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운서역이 도보 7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이며 롯데마트, 병원, 학교, 관공서 등 모든 생활 인프라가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초중고가 인근에 있는 학세권이라서 이 자녀들 키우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인천국제공항이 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천국제학교, 글로벌 인재교육 인프라가 형성된 지역입니다. 현재 보이는 영상이 건물 외부 모습인데요. 화이트톤의 고급스러운 3층 주택입니다. 코너에 위치하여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어느 방향에서나 시원한 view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이곳은 주택의 마당인데요. 이 주인분께서 아기자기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너무 마당이 크면 관리하기도 힘든데 적당한 사이즈라 너무 좋습니다. 아담한 텃밭도 있고 뜨거운 햇살을 막아줄 어닝과 데크도 깔려 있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화이트톤의 신발장과 슬라이딩 중문이 보이고요. 이 정면으로는 마당이 보이네요. 오른편에 방이 하나 있는데 햇살이 한가득 들어오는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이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다음은 거실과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과 욕실 사이에 우드 파티션을 설치해서 이 공간 분리를 하셨습니다. 1층 욕실이며 건식형 세면대가 있습니다. 채광 정말 좋고요. 이 거실 한가운데에 긴 우드 슬랩 식탁을 놓으셨네요. 거실에서 바라보는 마당의 모습이 불멍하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계단 아래의 데드 공간을 수납장으로 짜셨고요. 고급스러운 유리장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유리장 밑에는 와인셀러가 있는데요. 두고 가신다고 하네요. 엘리카 아일랜드 후드도 기본 옵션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 주방 가구는 고가의 브랜드인 LX지인의 시스템 가구로 되어 있으며 빌트인 주방 가전 모두 두고 가신다고 합니다. 서브 주방인데 이 수납이 어마어마하죠. 주방 뒤쪽으로도 출입문이 있어서 이 장 보시고 물건들을 바로 옮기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view입니다. 층고도 높고 천장에는 실링팬도 설치되어 있어서 여름철 냉방 효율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계단을 따라 올라가시면 아담한 사이즈의 거실이 펼쳐집니다. 왼편으로 안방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푸릇푸릇한 나무와 숲속 view가 한눈에 들어오고요. 이 막힘이 없어서 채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다음은 드레스룸이고요. 정말 넓죠? 벽면 모두를 시스템장으로 둘러서 계절옷 모두 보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거실로 나와서 이 정면에 건식 세면대도 보이고요. 오른편으로 2층 화장실입니다. 이 욕조도 타일 욕조네요. 욕실 옆으로는 세탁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2층 테라스로 가보겠습니다. 바닥은 데크로 깔려 있고 개방감이 정말 끝내주는데요. 수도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이 특이하게 1층 외부에서 바로 올라오실 수 있는 계단이 연결되어 있네요. 다음은 2층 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2층 테라스를 끼고 있는 작은 방인데요. 테라스 이동이 바로 가능합니다. 두 번째 방은 정말 이 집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복층으로 설계되어 방 안에 작은 다락방이 또 있는데요. 이 아이들의 로망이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주인분께서 아이 놀이방으로 꾸미셨는데 이런 숨은 공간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번에는 3층 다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면에 수납장이 짜여 있으며 이 오른편으로는 옥상 테라스 출입문이 있습니다. 이 다락이 정말 넓은데 주방시설도 되어 있고 미니 냉장고, 전자레인지 모두 두고 가신다고 합니다. 이 전체적으로 다 데드 공간 없이 수납장으로 짜여 있습니다. 천장에는 별보기 창이 있고 미니 영화관으로 꾸미셨는데 빔 프로젝터 역시 두고 가신다고 하니 기존 그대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이 집의 하이라이트, 옥상 테라스에 있는 노천탕입니다. 현재는 관리 차원에서 데크로 덮어놓으셨고요. 걷어내시면 노천탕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너무 멋지네요. 내 집안에서 편하게 힐링하실 수 있는 곳이 있는 게 참 부럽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세한 매물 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인천광역시 중구 운서동이며 대지 면적은 83.3평입니다. 1층 29.5평, 2층 26.2평, 3층 22평, 총 77.7평으로 이 등기부상 면적입니다. 옥외 테라스와 다락, 주차장 등 이 포함 안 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실면적은 92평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 1층 마당과 2층의 넓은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으며 3층 다락에는 미니 영화관과 야외 노천탕이 있는 고급 주택입니다. 방향은 남서향이며 난방은 도시가스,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옵션으로 태양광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으며 LX 시스템 주방 가구와 빌트인 주방 가전인 냉장고와 와인셀러, 식기세척기, 광파오븐, 엘리카 아일랜드 후드 등 모두 무상으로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매매가 13억 7천만 원이며 전세로는 7억입니다. 인천 중구 운서동은 이 국제공항이 바로 옆에 있어서 해외 출장이 잦으신 사업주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또한 이런 단독주택은 해외 바이어분들을 모실 때도 정말 좋은데요. 위치적으로 모든 상권이 형성된 곳이라 집값 변동성이 크게 없고 생활이 편리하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지역입니다. 오늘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영종동 내 도심 속 단독주택을 찾고 계신 고객님들, 1년도 채 안 된 럭셔리하고 깨끗한 이 주택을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 친절한 설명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